안녕하세요. 나정 변호사입니다. 어, 지금 이제 현재 산재보험법에서는 출퇴근 제외 규정이 이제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음, 기존에 이제 개정 전에는 어, 출퇴근 제외라는 유형이 따로 이제 마련되어 있지 않고 어, 업무상 사고로 이제 분류를 하면서 그 하부 유형으로 이제 규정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출퇴근 중 발생한 사고가 일반적으로 이제 산재로 인정되는 것이 아니고, 출퇴근 중에 발생한 사고라 하더라도 사업주가 제공하는 교통수단이나 그에 준하는 교통수단, 어, 그러니까 뭐 사업주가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하면서 뭔가 지정을 했다거나 아니면 사업주가 통근버스를 제공했다거나 이런 이제, 어, 사업주 지배관리하에 있는 그런 어, 과정에 있는 그런 출퇴근 중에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만 출퇴근, 어, 중 교통사고를 산재로 인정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에 대해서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사건 이제 소송이 진행 중에, 어, 헌법재판소에 이제 이 산재보험법 규정에 대해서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하였고, 결국 이제 이 산재보험법 규정 중에 이제 이 출퇴근 제외를 일반적으로 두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났습니다. 어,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구체적인 제한을 두지 않고 출퇴근 제외를 일반적으로 이제 공무상 재해로 인정하고 있는데, 산재의 경우에는 이를 이제, 어, 구분해서 이렇게 따로 구체적인 경우에 사업주 지배관리하에 있는 경우에만 출퇴근 중 발생한 사고를, 어, 산재로 인정하는 거, 그리고 보통 이제 사업주가 제공하는 교통수단을 이용하지 않는 근로자가 훨씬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이제 겨-, 이런 기준으로 이걸 이제 구별해서, 어, 산재의 인정 여부를 이제, 어, 구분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어, 평등원칙에 위반된다라고 하여서, 네, 출퇴근제라는 것을 이제 따로 마련을 해야 된다, 법 제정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취지로 헌법 불합치 결정을 이끌어낸 그런, 네, 사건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은 사실 이제 뭐, 어, 당시에 이제 이 헌법 불합치 결정을 이끌어냈다는 면에서도 의미가 있고, 또 개정 그 산재보험법이 규정되기 이전, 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어, 출퇴근 제외가 인정됐었느냐라는 것에서도, 어, 나름 이제 의미가 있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사안은 어떤 사안이냐면 근로자가 이제 주말 부부인 근로자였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원래 거주지는 이제 서울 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무지는 이제, 어, 광주 쪽에 있었던 사안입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가족과 이제 함께 보내기 위해 이제 본인 집으로 가게 되고, 연고지 주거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주말이 지나면, 주말이 지나면 자신의 이제 근무지 인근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그렇다면은 이 근로자가 주말에, 주말에 비연고지 주거, 그러니까 근무지 근처에 본인 살던 곳에서 주말에 가족과 지내기 위해서 그 연고지 주거, 원래 본인 집으로 퇴근했다가 다시 월요일 새벽에, 어, 연고지의 주거에서 출발해서 근무지 인근에, 어, 근무지로 바로 다시 돌아오는 거, 출근하는 거, 이게 뭘까요? 이것도 바로 출퇴근 범위에 속한다고 봐야 한다는 것이 이 사안에서 이제 판단한 내용입니다. 어, 그러니까 보통의 출퇴근이라고 하면 회사와 집 사이를 평상시에 평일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출퇴근이죠. 그런데 주말 부부인 경우 본인의 근무지가 이제 지방에 있어서, 어, 주말에는 서울에 왔다가 뭐 일요일 저녁에 다시, 어, 지방의 근-, 근무지 근처에 있는 집으로 돌아가는 것, 아니면 새벽에 바로 근무지로 출근하는 것, 이게 다 통상적인 출퇴근 범위에 속한다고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주말에 집에 왔다가 그 근무지 인근 주거지로 돌아가지 않으면 출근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돌아가는 것 자체부터 출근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 이 사건 판결에서 이제 판단한 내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제 이분 집은 서울 집하고 광주 숙소가 있었는데 이 둘 다 이제 이 근로자의 주거라는 점이, 어, 부정할 수 없죠. 그리고 그 사이를 이동할 때 어디 뭐 다른데, 어, 뭐 잠깐 들린 내용은 있다고 하더라도 둘 다 망인의 그 사, 근로자의 주거지였기 때문에 그 사이를, 어, 특별히 이렇게 뭐 단절된 것이 없이 이동을 했다면 그 경로는 통상적인 출퇴근 경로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인이, 어, 이 근로자의 사망을 했거든요. 예, 교통사고로. 그래서 망인이 서울집과 광주에 있는 이제 직장 사이를 이동을 할 때 통상적으로 자동차를 본인 자가용을 타고 다녔고, 통상적인 교통수단이잖아요. 예, 뭐 꼭 버스나 기차만 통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예, 그리고 새벽에 이제 서울 집에서 출발을 해서 지방에 있는 이제 회사까지 가기 위해서 갔는데, 어, 월요일 출근 시간에는 막힐 수가 있고, 또 본인이, 음, 이런 이제 막히는 것을 피하고 이제, 어, 출근을, 어, 여유 있게 하기 위해서 새벽에 좀 이른 시간에 새벽 세 시 반 정도에 출근을 하기, 어, 이제 서울 집에서 출발을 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뭐 일요일 저녁에 갔든 월요일 새벽에 갔던 그 시간만 가지고는 이 출퇴근이 뭐 통상적이지 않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월요일 새벽에 출근할 경우에는 고속버스 등 대중교통을 타고 가서는 출근 시각을 이렇게 맞출 시, 맞추기가 힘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새벽 시간에 어, 자동차를 직접 운전해서 장거리 이동을 하는 것이 무리였지 않았냐 하는 고민을 재판부가 하기는 했지만, 현실적으로 여러 사정을 고려하면 어, 이러한 그 근로자의 선택은 불가피했던 것이라고 볼 수 있고, 그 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서울 집에서 자동차를 운전해서 광주로 출근을 한 행위는 통상의 출근 방법을 벗어난 것이라고 보기도 어렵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이제 그, 어, 출퇴근 재해 규정에서도 이제 통상의 경로를 이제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규정이 있거든요. 통상적인 방법으로. 예, 그런 이제 이 통상적인 방법과 경로라는 것을 판단함에 있어서 이게 과연 어느 부분까지 인정될 것이냐는 거는 이제 약간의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지금도 이제 이 산재 관련 소송에서 이제 그런 부분에 다툼의 여지가 있는데, 어, 실제로 다퉈지고 있는데, 어, 이게 뭐 로봇처럼 아니면 뭐 통근버스처럼 어, A에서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일정한 정해진 시간에, 시간에 정해진 방법으로만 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디 출퇴근하는 과정에서 어, 뭐 꼭 필요한 볼일이 있어서 잠깐 들르는 경우도 있고, 뭐 또 가족들이 뭐, 뭐 개인적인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출퇴근 시간이 평소보다 많이 이르거나 늦어지는 경우도 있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충분히 고려를 해서 통상적인 방법과 경로를 판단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산재 관련 판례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